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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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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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자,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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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10번, 10번, 10번. 비싼 건데 10번. 자, 녹화 들어갑니다. 3, 2, 1, 스타트. 자, 이번에는 열이형대리 일당 확인 시작할게요. 살쾡이 아까 PC방에 있다가 집에 갔을 거야. 자, 열이형 대리가 이제 5월, 7월에 5주 수익이 6천만 BP였고, 8월 5주 수익이 8천만 BP였죠. 자, 그리고 8월 30일 날 이벤트가 시작했고, 오늘이 9월 5일, 9월 5일 7일째 되는 날입니다. 지난번에 890만 BP 3일째 벌었는데, 오늘 누적까지 얼마 벌었는지 볼게요. 자, 시작이 2535423. 자, 모두 밖에 눌러주시고, 자, 오늘은 4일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많이 벌 것 같진 않아요. 그래도 한번 까보자. BP 다 까고. 50만원. 아, 이런 거 받으면 기분 좋죠. 50만원. 아, 60만원. 아이씨, 50만원, 최하가 50인데 60만원짜리 떴어. 이런 거 기분 나쁘게 말이야. 자, 60만 BP요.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21만원. 찔끔 주네, 찔끔. 이거 뭐 다이아몬드 있다. 이거 멋있다. 야, 농협 다이아 선수팩 있어. 와, 이거 개멋있다. 봤어, 이거? 다이아 선수팩? 개멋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엄청 멋있다. 와, 이거 기대된다. 다이아 선수팩. 근데 무슨 뜻이지? 다이아 선수팩? 뽀대는 있는데, 과연 <laughs> 뽀대만큼 잘 나올지. 걱정 반, 기대 반. 반반입니다. <laughs> 5,000원, 8,000원? 장난 아니야? 이런 거 그냥 카드 주지 말지. 사람 갖고 노는 것도 아니고. 아, 오버롤 80 이상, 83 이상이야? 그래요? 이탈리아 팀 전문가네. 잠깐만. 지금 정리 잘 돼 있네. <clears throat> 이제 유주야. 이제 더해라. 자, 유주 준비됐지? 자, 10,000원 더해라. 10,000원. <laughs> 10,000원, 5,000원. 예, 10,000원만 계산해, 10,000원. <laughs> 자, 10,000원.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계산 들어갑니다.
자, 13,000원, 7,000원, 아예 버리고. 자, 혼합 클래스 오버롤 70 이상. 자, 알바 93,000원, 37,000원, 9,600원, 6,000원, 9,900원, 6,600원. 야, 얘 약간 이거 얼굴 보여요? 케인 닮았네, 케인. 얼굴이 케인인데 완전 케인 동생같이 생겼네. <laughs> 완전 닮았다. 자, 오늘 꾸진 거 먼저 까고. 자, 코시엘리 30,000원, 30,000원, 19,000원, 10,000원, 10,000원. 자, 이제 조금 잘 나오는 거 까봅시다. <clears throat> 아, 요거 좀 괜찮은 거네. 오버롤 70에서 80이야? 그럼 80 이상 안 나오는 거야, 이거? 아, 좀 쪼잔하게. 자, 70,000원. 오버롤 얼마지? 78. 자, 70,000원, 50,000원, 10,000원. 야, 선수팩인데 저기 뭐야. 상한선, 능력치 상한선 있는 선수팩은 처음 보는데? 보통 뭐 70 이상, 80 이상은 있어도 80까지 이런 거는 너무 쪼잔하다. 자, 75,000원. 뭐 저런 카드를 만들었어? 넥슨스럽게. <laughs> 눈에 창렬합니다. 자, 37,800원 하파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7번. 7번 누구냐? 그리즈만. 그리즈만이네. 자, 그리즈만 23만 3,000원. 바부. 자, 바부 10만원. 99,900원. 바부. <laughs> 이름이 왜 저래? 자, 혼합 클래스 선수팩. 오버롤 85까지인데 37,000원, 32,000원. 자, 이제 다 깠네요. <clears throat> 자, 이제 거의 다 깠고요. 자, 글리크 32,000원. 자, 뭐부터 깔까? 2, 3강. 이건 1, 3강. 농협 선수팩 1, 3강. 자, 마테우스 30만원. 마테우스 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 농협 라이브 베스트 100 강화 선수팩 2에서 3강입니다. 2, 3강! 야, 아, 뭐야 이거. 농협 선수팩이라며. 이거 농협 선수팩 아니었어요? 11만원. 자, 음악도 바뀌었네. 좋아. <clears throat> 자, 마지막 가자. 여기서 잘 떠야 유튜브에 올리고 싶어지는데, 여기서 잘 안 뜨면 유튜브에 올리고 싶은 마음이 안 드는데. <clears throat> 가자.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자, 농협 다이아 강화 선수팩. 자, 오버롤 83 이상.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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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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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자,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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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10번, 10번, 10번. 비싼 건데, 10번. 자, 10번. 아, 베르캄프 2강. 저 20만원짜리 나왔어? <laughs> 자, 꽃보다는 20만원짜리 나왔대. 20만원에 <laughs> 3배 비싼 거. 63만 6천원 나왔네요. 자, 이러면, 자, 열이형대리 일주일 일당 확인 얼마인지 볼게요. 야, 유주 얼마 남았냐? 4488423. 200만원 나왔어? 아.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나왔어? 400, 400, 500만원 나왔네. 500만원. 자, 이번 주. 자, 그러면, 아, 이게 4일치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일주일 누적 수익. 자, 열이형대리 지금 8월 30일부터 9월 5일까지 일주일 누적 수익은 1390만 BP. 약 1400만 BP네요. 아직 많이 남기는 했지만, 아, 1400만. 그러면 5주 한다 그러면, 아, 그러면은 5주 한다 그러면 6천만 BP 넘는 거네, 이거. 그쵸? 앞으로 더 잘 뜨겠지. 자, 이렇게 해서 열이형대리 일당 확인 여기까지 할게요. Thank you. <clears throat> 그렇게 나쁘진 않네.